다음으로는 문학 분야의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대구문화재단 지역문화예술지원사업 중 문학 분야는 문학작품집 발간 지원, 문예지 발간 지원, 문학활동 지원 이상 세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경력에 따른 개인 작품집 발간 지원과 지역의 우수 문예지 및 동인지 발간 지원을 통해 지역 문학계의 창작 활성화를 도모하고 아울러 문학을 매개로 한 다양한 행사의 활성화도 함께 꾀하고자 하는 취지로 개편됐습니다. 먼저 문학작품집 발간 지원은 등단 후 지속적인 창작 활동을 위한 개인 작품집 발간에 대한 지원입니다. 활동 경력별로 신진, 경력, 원로를 구분 안배해서 선정하며 심사는 제출된 원고를 통해 작품 중심으로 평가하는데 신진 경력 예술인에게는 사백만 원, 원로 예술인에게는 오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에 주소지를 두고 등단한 문학인이면 신청이 가능한데 최근 오 년간 재단 지원 사업 중 개인 작품집 발간 지원에 선정된 예술인은 신청이 불가하며 동일인이 여러 장르의 두 건 이상 신청은 할 수 없고 한 건만 신청이 가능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문예지 발간 지원입니다. 문학단체의 정기 간행물이나 우수작품집 발간에 대한 지원으로 지역 문인의 등단 기회를 확대하고 지역 문학의 창작 활성화를 위한 지원으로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에 소재하는 관련 분야의 예술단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문학활동 지원은 문학 기반의 다양한 형태의 행사나 사업을 발굴하고 문학 창작 활성화와 저변 확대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을 지원합니다. 또한 지원 신청 자격에 있어 활동 실적 기준을 없애서 신규 단체, 청년 단체의 진입을 쉽게 하고 다양한 사업을 발굴하고자 합니다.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에 소재하는 관련 분야 예술단체면 지원 신청이 가능하고 문학을 기반으로 하는 워크숍, 세미나 또는 포럼, 독자와의 만남이나 창작자 간의 커뮤니티, 창작활동 및 작품의 확산을 위한 사업, 기타 문학 창작 및 발표를 위한 대외 교류 활동 등도 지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문학활동 지원은 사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다만 주요 참여자는 반드시 문학 분야 창작자여야 하며 생활예술단체나 관련 활동은 신청이 불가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문학 분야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